이번에 볼 편지는 무안박씨 박선장 선생의 편지입니다. 그분은 1555년에 나서 1616년 광해군 9년에 몰하였습니다. 본관은 무안이고요. 자는 너여자 어지린자 여인이며 호는 물숫자 선역서자 수서입니다. 예, 이분이 1614년, 그러니까 세상을 뜨기 2년 전에 쓴 편지입니다. 발신자는 앞서 밝힌 바대로 수서 박선장이고요. 수신자는 미상입니다. 자세하지는 않습니다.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어야차에 획봉해서하고 빙심정리체리 만중하니 불임감위지진이다. 제, 연망요하고 차무편 가상답서 하니 흘용죄한이니라. 작견방목에 윤옥쌍요하니 변화천만 이요 인증비감 이나 상형 소위 상형의 소위 회포니다. 소위 회포니 예, 심하불이니라. 여기까지 이제 안 보고요. 복은 첨입고원 이라가 견경다사하니 진차변 즉 피변지론이 우기하고 또 진상도 즉 하도지의 개발하야 경지파장하니 전욕 퇴귀하야 이사 파명이나 이 사상이 불어하야 불어하니 예, 하니 다펌지 임을 언연행지는 낭패라. 불허 하야 하야 해도 되겠네요. 다펌지 임을 언연행지하니 낭패라. 가 멍할 망자로 보겠습니다. 가 망행이라 인이다. 그 다음에 여망미득 추하니 죄한 극극인이다. 보규존 하조 하존이다. 근고 불선인이다. 하조하고 근고 불선이라 이렇게 자르면요. 갑인 9월 6일에 선장돈 해서 편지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만큼은 추신입니다. 추신을 일단 읽어보면요. 애군이 중첩하고 차조 고우 이형 덕음지자 견초하니 회전건 이나, 이나토를 달면 될 것 같아요. 글씨가 안 되네요. 이나 갈, 진, 경회지, 폐, 일지, 어차, 아, 일지, 어차, 아, 가탄, 가탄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낙서를 하기 위해서 조금 작은 펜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보겠습니다. 전어야차에, 이건 어디 어디에서 처소격 조사입니다. 지난번 야차에서, 야차라고 하는 것은 임금이 지방을 순회하거나 선대의 묘소에 능에 행행을 하거나 이럴 때 이제 임금이 거둥하다가 중간에 잠시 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임시 막차 같은 곳이 야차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이 야차는 임금의 거둥이나 행행과는 상관이 없이 당시 1614년에 그 인동 대구 근처의 인동이죠. 그 인동이라고 하는 동네에서 이 감시가 있었습니다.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때에 이 수서 선생이 상시관으로 이곳에 갔었습니다. 예, 상시관으로 이곳에 갔기 때문에 그 과거 시장이 언제 하면 그날 바로 모든 일이 진행이 돼서 바로 펼쳐지는 것이 아니라 과거 장소의 어떤 보안이라든가 구조라든가 배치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미리 준비해야 될 일들을 감시를 해야 되죠. 시험을 감독하고 준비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에 머물 수 있는 그 임시거처, 임시처소가 바로 이 야차입니다. 그래서 그 야차에서, 어주사 어자는 에서죠. 전에 야차에서 획봉해서하고 당신께서 보내주신 편지를 획봉 받잡고, 받아서 받고 이 말이죠. 획봉하고 빙심, 이 편지에 의지하여서 심 살폈다. 뭐를 살폈냐 하면 이러한 내용을 살폈습니다. 정리기거 만중하다는 것, 여기까지요. 정리, 고요정, 속리, 고요함 속에서, 고요 속에 있다는 것은 수신자가 당시에 관직에 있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체리, 체는 건강이고요. 레는, 리는 일여, 그간에 지내시는 안부, 이런 뜻입니다. 건강과 안부가 만중, 만가지로 소중하다는 것을 심, 살폈으니 불임감위지진이다. 고맙고, 고마울 감자입니다. 감사하고 위로됨이 지극함을 불임, 맡길림, 이길림, 이기지 못하겠습니다. 맡길 데가 없습니다. 제 다만, 이 차례 제자는 다만이라고 하는 한정부사로 쓰였습니다. 다만 이 연자는 인연되었다, 연루가 되었다, 관계가 되었다 이런 뜻이죠. 다만 망요에 연루가 되었다. 이때 망은 굉장히 상황이 바빴고 또 그때 그 분위기가 굉장히 분요하고 어지러웠다. 바쁘고 어지러운 일에 연유가 되었고, 자 그리고 무편가답상서, 가상답서, 답장의 편지를 올릴 만한 인편이 없어서, 예, 그것이 없어서 흘용, 흘자는 이를 지자와 같습니다. 지금까지란 뜻입니다. 지금까지도 용자는 답장 못한 것 때문에 죄스럽고 한스럽습니다. 작견 방목하니, 어제 작자입니다. 날일에다가 썼는 작자입니다. 어제 방목을 보니, 방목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 시험을 마치고 나면 그 과거 성적표 발표를 하는 거죠. 등과자, 등재자들의 이름을 발표한 것입니다. 그래서 방목을 보니 난옥 쌍요하니, 난옥, 지금 줄도 바꾸어서 상대방을 나타내기도 했지만 보시면은 글자에 줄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가로로 봤을 때에. 그 다음에 또 한 줄이 형성되어 있는데요. 그게 이렇게 형성된 줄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일 꼭대기에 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나에 대한 내용을 쓸 때는 요 선에서 씁니다. 요 정도 선에서 이렇게 내가 바쁘고 내가 분유했고 내가 보았다 이런 뜻이죠. 그런데 당신의 아들, 당신의 난과 옥이니까요. <clears throat> 이 난옥이라고 하는 말은 상대방의 아들을 높여서 귀하게 표현하여서 나타낸 말이 난옥인데, 이 사람의 어떤 품행은 난초처럼 향기롭고 이 사람의 자질은 아주 보석처럼 옥같이 그렇게 귀한 바탕을 타고났다 해서 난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난옥이란 말 자체가 상대의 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제 방목을 보니 당신의 참 그 잘난 훌륭한 아드님이 쌍안하니, 아니 쌍요하니. 쌍요라고 하는 말은 흔히 쓰여지는 문자는 아닙니다. 근데 쌍쌍 빛날 요자인데 일반적으로 쌍요 그러면은 하루 중에 쌍요 그러면 낮을 밝히는 태양과 밤을 밝히는 달입니다. 그래서 해와 달을 쌍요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서는 당신의 아들이 해처럼 빛나고 달처럼 빛났다. 아마 그 아들 둘이 이때 과거에 그 지방 시험에서 동시에 합격을 했던 모양입니다. 하니 내 입장에서는 변, 기뻐하고 하, 축하드려 하는 마음이 천만입니다. 간절합니다. 이나에서, 이때 이나에서는 간절하고 기뻐하고 축하드리는 마음이 간절하고 또 계속해서 일반 그걸 딱 봤을 때는 아, 정말 잘됐다 이런 마음이 들면서 잇따라서 어떤 마음이 드느냐. 비, 슬픈 마음과 유감스러운 회포가 더해집니다. 슬픔과 유감스러운 마음이 더해지니, 지는데, 지지만은 상형, 형을 생각해보니, 이게 바로 이제 수신자죠. 편지를 받는 당신, 우리 형님을 생각해보니 사형인지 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소위 회포라, 나의 솔직한 나만을 생각해보면 이 슬픔과 어떤 유감스러운 마음이 더해지는데 형을 생각하면 그래도 나의 회포에 조금 위안이 된다. 그래도 형님은 아이들이 둘이나 잘 됐으니 정말 다행이다. 이렇게 위로가 되니 심하불이라, 깊이 축하해 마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상대방의 아들이 과거에 급제한 거에 대한 나의 소회를 밝혔습니다. 다음으로 복은 나복자입니다. 종복자가 나복자입니다. 복은 첨입 고원하야. 이때 첨자는 삼수변이 있는 더할 첨이 아니고 요 글자는 더럽힐 첨입니다. 고원에 더럽게 들어갔다, 더럽혀지게 들어갔다. 표현이 어색하죠. 그래서 요 글자는 외람되게도 고원에 들어가서, 들어갔다는 것은 명단에 포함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명단에 포함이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고원이 뭐냐 하면 이 고라고 하는 것은 과장에서 과시생들이 낸 답안지를 고열을 하여서 과점을 먹이죠. 고과하는 반열에 들어갔다 이 말입니다. 원은 과거를 시험을 치르는 그 집이니까요. 과장의 시관으로 들어가게 되어서 들어갔다가 견경다사 많은 선배들에게 이 경 가볍게 대우받음을 당하였다. 다시 말하면은 이 수서 선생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경시를 당하였다. 또 달리 말하면 좀 무시를 당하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내용이 어떤 거냐 하면 진차변 이쪽을 진정을 시키면 피변지론이 우기하고 저쪽에서 의논이 또 일어나고 진상도, 상도를 진정을 시키면 경상도 위 상부 지역을 진정을 시키면 하도에서 의논이 또 일어나서 계속해서 계속해서 일어나서 경지파장하니 경 마침내 마칠 경자입니다. 파장하는 데에 이르렀으니 이 사건은 역사적으로도 대단히 큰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나라에서 시행하는 과거가 지방에서 함부로 폐지될 수가 없겠지요. 근데 이때 파장이 되었습니다. 마침내 파장하는 데 이르렀으니 전욕 퇴기하야. 전욕, 절실히 뭐뭐 하고 싶다. 정말로 뭐뭐 하고 싶다. 퇴기, 물러날 때 돌아갈 기자니까 물러가서 시간의 자리고 도사의 직이고 다 물러가서 그렇게 해서 사파명, 사는 기다릴 사자입니다. 파하고 나서 공난을 두고 상대를 높이는 이 형이나 존이나 난의 위치보다 더 높은 명자까지 올라갔죠. 이건 임금의 명입니다. 임금께서 파직한다는 그런 명령을, 파직하는 파직 명령을 기다리고 싶은데, 전력 기다리고 싶은데, 그런데 사상이, 사자는 이게 관찰사를 나타내는 사자입니다. 하여금 사자죠. 사상이, 상은 이제 나라의 임금을 대신하여 돕는다 해서 사상입니다. 관찰사가 허락을 하지 않으니, 허락을 하지 않고 허락을 하지 않아서 이래도 되겠죠. 하여서 답험지임을, 답험이라고 하는 것은 지방에서 생산되는 그 한 해의 농사의 농형을 살펴서 그 해의 세곡은 어느 정도로 거들일 수 있는지 이런 것을 답자가 직접 그것을 답사를 하는 거죠. 직접 가서 그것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증험을 하는 것이죠. 답험하는 임을, 그 소임을 언연행지, 언연하게는 위험스럽게 또는 거만하게 그렇게 행하는 것이 낭패라. 그것을 행해야 되니 지금 내가 답험해야, 나는 물러가서 쉬고 싶은데 관찰사가 허락을 하지 않아서 답험하는 소임을 아주 거드름을 피우면서 다녀야 되니 이건 낭패이다. 가망행이라 멍하게 다녀야 될 것 같다. 예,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자기가 현재 처한 그런 상황입니다. 소회와 함께해서 처한, 본인이 처한 상황입니다. 망미득 추후하니, 그래서 이게 멍하게 다녀야 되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가도 됩니다. 그래서 바빠서 달려가서 문안을 여쭙지 못하니 죄한 저전 극극입니다. 죄스럽고 한스러운 마음이 지극합니다. 복유, 엎드릴 복 생각할 자입니다. 복유, 당신께서 존귀하신 당신께서 하조 살핌을 내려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삼가 우선 이만줄입니다. 고자는 계집녀에 이렇게 쓴 고자입니다. 우선 고자입니다. 할머니 시어머니 고자요. 삼가 우선 이만줄입니다. 갑인년은 1614년입니다. 9월 6일입니다. 그리고 밑에 선장돈 했습니다. 성씨는 쓰지 않았는데 이 형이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집안의 친척 형인지 사돈인지. 액운이 중첩하여서 거듭 겹쳐져서 적고, 액운이 거듭 겹쳐졌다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이런 과장에서 수모를 당하고 또 파장하는 그런 사건을 내가 직접 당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러나지 못하고 답험의 소임을 거들먹거리며 다녀야 되니 이런 낭패가 참, 멍하게 다녀야 되니 낭패입니다. 이렇게 해도 됩니다. 낭패라 가 망행이여 이래도 됩니다. 낭패다. 예, 낭패라고 하는 것은 아시죠? 예, 사슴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액운이 거듭 겹쳤다는 것은 그네이고, 또 게다가 조, 차, 조, 고우, 이형덕음, 고우의 친구, 형자 빼고요. 이덕음형, 이덕음형의 아들이 초책을 여기서 만났습니다. 초책을 만났다. 초책은 다시 말하면 견책을 당했다.
이것도 예, 더 보겠습니다. 견책을 당했는데 회전건이나 이전에 앞날의 허물을 후회를 하지만은 갈 진경회집회가 진 나아갈 진자로 보고요. 어찌 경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까끄럽고 분위기가 살벌하고 뭔가 경색되어 있는 그런 모임에 나아간 폐단이 일지어차 한결같이 여기에 이르렀는지 가탄가탄이라. 요 두 점은 위에 글자고요. 밑에 단자가 또 요 밑에 점입니다. 그래서 가탄가탄이라. 한탄스럽고 한탄스럽습니다. 글자로 보았을 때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걸 가지고 좀 내용을 분석을 해보면요. 앞부분에 지난번에 이 편지, 상대방으로부터 편지를 인동의 시관으로 갔을 때에 그 야차에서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상황이 뭐 당신이 잘했다는 것은 이제 기뻤지만은 내가 그 당시에 이 어떤 분위기가 바빴고 과거 시험 준비를 하는 분위기가 바빴고 또 그 과거장에서의 모종의 사건으로 인하여 굉장히 소란스럽고 어지러웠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답장의 편지를 못 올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미안하다라고 하는 사과를 먼저 썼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내가 어제라고 하는 것은 적어도 9월 5일은 되겠지요. 그때에 방목을 보니, 방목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이제 등과자 명단이라고 했습니다. 상대의 아들이 이제 해와 달처럼 둘이나 빛이 났다는 것을 이제 발견했습니다. 보았습니다. 그래서 기쁘고 축하드려 마지 않는데 내 마음이 그 때문에 슬프고 유감스러운 마음이 더해지더라. 왜 이렇게 했냐 하면은요. 그렇지만은 당신을 생각하니까 또 이렇게 좀 위로가 되었다. 그래서 기쁨을 매우 축하한다라고 했는데 이 광해군 초기에 이제 우리나라에서도 중국의 문묘에서 훌륭한 성인들을 문묘에 배양하는 것처럼 우리도 중국처럼 우리나라의 훌륭한 학자들을 문묘에 배양하자라고 하는 의론이 그 전부터 조금씩 조금씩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광해군 2년 때, 광해군 2년 이전이지요. 그때부터 이미 이제 이런 논의가 계속 있었었고, 드디어는 광해군 2년인 1610년에 동방의 오현들을 문묘에 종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었을 때도 문묘에 종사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이전에서도 그렇고 계속 일관되게 이 붕당 간의 그 뭐라 그럴까요? 소요가 많았습니다. 뭐 옳으니 그러니 이런 어떤 그런 논의가 굉장히 많았는데, 이 처음으로 그래도 광해군 2년 때 1610년에 김굉필, 정여창, 조광조, 이언적, 그 다음에 퇴계 선생 이런 분들이 배양이 되었는데, 그것에 대하여서 그 당시에 이 여론이, 붕당이 이 그 당파에 따라서 반대하고 찬성하고 하는 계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터에 광해군 그 6년 1614년에 이 인동에서도 이제 과거가 열렸지요. 이 과거장에서 여론이 또 그때의 일이 또 대두가 되어서 지난번에 오현종사에 협조하지 않은 고을에는 이번에 과거를 보지 못하게 하자, 이런 또 논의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그 공문을 보냈습니다. 과거가 펼쳐지기 전에. 과거에 참여하지 말라, 너희들은 참여를 시키지 않겠다, 정지시키겠다라고 하는, 옛날은 관문이라고 하였고 오늘날로 말을 하면 공문입니다. 이것을 받은 동네의 학자들, 선비들, 과거에 보고자 하는 청년 유학자들은 와서 왜 우리를 못 보게 하느냐 해서 소란이 있었겠지요. 그때에 이제 상시관인 수서 박선장 선생이 그 경주 사람인가요? 그 김영이라고 하는 사람을 좀 나무랬습니다. 왜 이렇게 일을 소란하게 만드느냐 이렇게 했더니 그때 선비들이 발끈하게 일어나서 수서 선생을 이제 핍박을 한 것입니다. 뭐 핍박이라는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이제 여기서 견경다사라고 하는 말이 이때 경자가 바로 그러한 상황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614년 이전에 이미 다 봉해졌던 일인데도 이때 그 사건으로 인해서 과거가 파장이 되었던 그런 일이 있었고, 이 때문에 편지에 처음에도 망료하였다라고 표현을 하였고, 비감이 더해진다라고 하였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경시를 당했다라고 하였고, 또 마지막에 가서 나는 파직의 명령을 기다리고 물러가고 싶은데 관찰사가 허락을 하지 않아서 자기에게 주어졌던 그 답험의 소임을 그냥 뭐 떳떳하게 뭐 또는 뭐 거들먹거리면서 다니자니 참 그 낭패스럽다. 그래서 멍하게 다니게 될 것 같다라고 이제 자신의 소회를 밝힌 것입니다. 나머지는 안부를 묻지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을 밝힌 것이고요. 그리고 또 이 뒤에 추신에서 이 이덕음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이 척책을 당한 것에 대하여 자신이 그 전날의 허물을 후회를 한다라고 하는데, 이것도 이때의 사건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덕음이라고 하는 옛 친구의 아들을 지금 말을 하는 걸로 봐서 그 도사의 직에 있을 때 이덕음이라고 하는 사람의 아들을 조금 도와줬던, 그래서 뭔가 기용될 수 있는 기회를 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건으로, 파장된 사건으로 이 견책을 당한 것에 대해서 수서 선생 스스로가 내가 이런 곳에 나아가게 한 것이 그 경색된 그런 경색된 분위기가 모여있는 곳에 나아가게 한 이 폐단이 한결같이 여기에 이를 줄은 정말 내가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가탄스럽다 이렇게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이 편지는 제 부족한 소견으로 볼 때는 굉장히 역사적 사실을 고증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중요한 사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